아빠 배가 너무 높아서 내려오지 못하는 라떼. <laughs>
라떼 동절.
라떼 동절. 이건 뭐지? 이건 놀이기구인가? 이건 놀이기구인가? 오! 어, 내려왔다. 내려왔어?
이것은 사람의 배인가 놀이기. 라떼가 저거 너구리 인형
되게 좋아하지.
우리 강아지 뭐 먹나 볼까요? 강아지 뭐 드세요?
추러스 같지 않아?
개껌을 열심히 씹고 계신 라떼씨. 어저께도 하나 먹고 오늘도 하나 먹는구나, 그지? 어제 준 거 다 먹은 거 같지?
한 적도 없어.
밤새 먹었나봐.
그러니까.
야, 이걸 딱 꺼내주니까 뭐 엄청 좋아하네. 이게 새끼라 뺏으면은 어른 같으면 할 텐데.
버릇 잘 들여야 돼. 건드리면 안 돼, 먹을 때.
먹을 때?
응. 성, 성질 더러워진다고.
어, 진짜? 어떻게, 너, 네가 그랬구나.
응. 아빠도 밥 먹다가 너 뺏으면은 왜 뺏어? 이러고 이제 그런 거지.
이 단 옆차에 나가지.
<laughs> 근데 강아지는 그런 거 못하니까 짖는
위험한 것 같아?
목걸이네. 잘했다 진짜.
그래서
응.
구석 딱 뭐, 먹을 거 딱 주면 구석진다고 딱 가가지고.
응. 안 뺏기라고.